가셨죠 언니? 언니 가세요.
아, 이걸 네가 불렀나 봐.
감사합니다. 아, 서울 왔어?
어, 그래.
어디서 왔느냐고 모르셨나요? 전남쪽 이리 와, 빨리 와. 한강마을 고창에서 왔어요. 감사합니다. 수박 따고 고추 따고 청어도 키우며 가끔은 고향성에 소풍도 왔어요. 어머니 품속 같은 그리운 내 고향 꿈에서도 들려요 천사의 종소리. 장난 동구리가 피는 날 호남선 타고 서울로 왔어요. 어머 어머 안 쳐. 이리 와, 가자. 갖고 가, 갖고 가. 언니가 해. 언니 해. 해봐 빨리. 엄마야 엄마야. 이거 이상해. 아무래도 누구야? 누구야? 어머머머. 어디서 왔느냐고 언니와 모르셨나요? 전남쪽 산강마을 고창에서 왔어요. 장아 수박 따고 고추 따고 장어도 키우며 가끔은 고향성에 소풍도 갔어요. 어머니 품속 같은 그리운 내 고향 꿈에서도 들려요 선사의 종소리. 동백꽃이 피는 날 호남선 타고 서울로 왔어요. 자, 동백꽃이 피는 날 호남선 타고 고창에서 왔어요.
아, 어머머, 어머, 언니, 솔직히 까놓고 언니 누구야? <laughs> 누구야? 빨리 얘기해.
나 자기 옛날에 마음속에 있던 사람이요.
어? 나 마음속에 있던 사람이래. 다시 말해, 크게 얘기해.
팬이요.
<laughs> 언니, 너 솔직히 언니 뭐, 언니 뭐야, 누구야?
아무것도 아닌 무명이에요.
<laughs> 아니야, 무명 아닌 것 같아, 아무래도. 그치? 언니 한 곡 더 해라. 이왕 유튜브 타는 김에 타봐. 어? 응, 응, 타는 김에 타. 뭐랄까 언니?
장구 한번 줘봐요.
응, 장구 줘 그래. 언니 있잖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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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조금만 내려놓고 장구. 언니 세월강 장구 괜찮아? 응.
그러고 이거 적게 빌려줄 수 있어.
어느 거?
요거 마이크.
마이크? 응, 빌려줄게 언니 걱정하지 마.
네네.
응.
아, 우리 단장님 피알해야지.
어, 누구 단장님?
우리 단장님.
누구시오? 어? 태금정 단장님이시래. 응. 자, 뭐 이거 잠깐만 내려주실래요? 네. 장구 좀 치자. 장구 치셔. 응.
이게 내게 아니라서 나
응, 나도 그래요. 좀 언니 좀 땡겨갖고, 응. 이렇게 해서 뭐 내가 스타일이 딱 나오는데 뭐 거짓말 하려고 나한테 꼼 잡았어 그래. 스타일이 언니 딱 이거 말고, 응. 세월강 노래 부를까 언니? 그대로 해볼래 언니?
아이고, 네 맘대로 하세요.
응, 내 맘대로 해야 돼. 이거 심벌 이거 주세요. 어, 심벌 좀.
하세요.
응, 응. 자, 자, 응. 좀 뒤로. 이거, 이거 낮아갖고 이거 무대가, 어,
야, 올렸다는데?
응. 자, 에? 응. 그 정도 하면 될 것 같아. 하, 뭘 해줘야 되나?
아니, 아니, 됐어.
음, 저 보면은 저기 있을 거예요. 자갈 찾음에 주세요. 자갈 찾음에. 내 거 들어가면 있어요. 쪼만이 들어가서 보시면 있어요. 쪼만이 자갈 찾음에. 아, 뺐어요? 어, 그럼 주세요. 그냥 주세요. 거기서 쳐주세요. 자갈 찾음에. 자, 가자!
자, 가자!
어, 여자께서 자갈 찾으면 좀 감아서. 자, 응? 아니요, 여자 거예요. 여자 누구더라? 자갈 찾음에. 응, 맞아. 그분인 거 마음대로. 자, 갑시다. 한번 감으세요. 횡단보도 돌고 돌아 국제시장 돌고 돌아 소리내어 울었네 소리내어 불렀네 당신을 찾아 헤맸네. 반짝반짝 반짝이는 항구의 작은 별들아 우리 엄마 계신 곳까지 나를 나를 데려가다오. 강도다리 산가루에서 남포동 뒷골목에서 자갈치 아줌매가 목 놓아 부르는 이름 엄마 엄마 엄마를 찾는 자갈치 아줌매. 얼마 좋다 한다. 그치 그치 그치. 아이고 잘나. 아이고 잘나. 횡단보도 돌고 돌아 국제시장 돌고 돌아 소리내어 울었네 소리내어 불렀네 당신을 찾아 헤맸네. 반짝반짝 반짝이는 항구의 작은 별들아 우리 엄마 계신 곳까지 나를 나를 데려가다오. 영동다리 난간우에서 남포동 뒷골목에서 자갈치 아줌매가 목 놓아 부르는 일 엄마 엄마 엄마를 찾는 자갈치 아줌매. 둥근다리 난간우에서 남포동 뒷골목에서 자갈치 아줌매가 목 놓아 부르는 이름 엄마 엄마 엄마를 찾는 자갈치 아줌매 자갈치 아줌매. 어 잘한다. 어우 잘 친다 야. 언니 한마디 한다고 그랬잖아.
아, 그래야?
응.
표현을 좀 해야 돼.
응. 응. 이거 하나 콘돔 하나 갖다 줘.
아,
거기 저기 그 태금정 품바님하고 같이 일했어요? 예?
아, 제자입니다.
아, 그래요? 어, 그 저기 저 태금정 품바 어디 갔어?
안녕하세요.
태금정 품바 그거 올라가 같이.
네네네.
어, 같이 올라가.
안녕하세요.
장구 한번 쳐봐 같이.
저희는 난타 장구를 정석으로 이렇게 하고 있는 태금정 예술단원입니다.
어, 그래요. 음, 장구 하나 올려놔둬라 거기다 옆에다가.
안녕하세요.
어? 장구 하나 올려놔줘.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저희 태금정 단장님이시고요.
장구. 어.
저희는 안양에서 현재 삼동에서 정상적인 길을 가고 있는 수업을 하고 있는 그런 학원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이 오시고.
학원 선전, 학원 선정은 하지 말고.
아, 알았어요,
네.
<laughs> 그래요.
오빠.
자, 어, 그래요.
알았은 게 이렇게 시간 줄 때 이럴 때 써먹어야 돼.
그래, 그래.
그래.
아주 충실하네. <laughs> 제자 하나 잘 뒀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어,
예, 예.
자, 이거 끝나고 이제 저도 이제 광고 한번 하고, 이제 우리 단장님이 이제 나오실 거예요.
그렇지. 어, 어.
저희 단장님께서 나오셔가지고 여러분하고 같이 또 즐겁게 하실 테니까 여러분 가지 마시고 단장님하고 같이 어, 또 신나고 자, 즐거운 공연을 또 이어가겠습니다. 자, 난타를 하실 거예요? 난타? 난타 뭐라? 이건 많지 않아요.
뭐, 뭘?
순정? 순정 우리 있나요? 네, 언니, 어, 순정 하나 주세요, 그럼.
어, 있어, 있어.
자, 순정으로 갑시다. 음.
좀 틀릴 겁니다.
자, 이분들은 전직 각설이에요. 어, 지금 그 태금정 품바라고 해서 저기 저 뭐 그 대학교 저 핫바리 대학 교수로 있습니다 지금. 예. 근데 어느 학교라고 밝힐까?
못 찾으세요?
어?
어, 풀었어요? 이거로 했어요.
어. 거기서 이제 제자도 많이 양성하고 그러는데, 자, 잘 들어보시고, 어, 저기 저 태금정 품바 기억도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갑니다.
박수 좀 쳐주세요. 아, 잘한다, 잘한다. 아이고. 어쩌면 잘하십니까? 어.
자, 은자리 또 만나자고.
자, 여러분, 너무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예, 수고했어요.
박수 좀 부탁할게요.
예.
어, 나도 좀 저렇게 친대야. 누구랑 막장 맞춰 치지. 자, 저는 이제 좀 들어가고 이제.